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오늘 저희가 지난번에 저희 인스타 라이브 방송에서 영어교육 난상 토론이라고 해서 어, 이제 현서 아빠 저는 이제 학원을 안 보내고 사교육 없이 이제 집에서 현서를 키우는 입장이었고, 그 다음에 사교육에서 원장님을, 그러니까 영어학원 원장님을 하고 계신 권현우 원장님하고 그 사교육이나 엄마표 영어에 대한 난상 토론을 한번 벌인 적이 있습니다. 오늘 그 방송에 대한 이 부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권현우 원장님 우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어학원을 운영 중이고, 영어학원을 시작한 지는 이천십오 년에 시작했어요. 그래서 횟수로는 이제 칠 년 정도 돼가고 있고요. 지금 학원을 네 개를 운영하고 이제 다섯 번째 그, 네, 새로운 컨셉으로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네, 오점을 내시죠? 권현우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미 열여섯 살 그리고 일곱 살 두 아이의 아빠시고, 어, 직접 다 집에서 홈스쿨링을 하고 계신 거죠?
뭐 사실 일곱 살 아이는 아직 학교 갈 나이가 아니라서 얼마 전까지는 유치원을 다니다가 가정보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아들은 원래는 그 유학 중이었어요.
유학이요?
네.
어,
캐나다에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 이제 한국으로 오면서 다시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학교 수업을 듣고 있고요.
네.
지금 학교를 안 가고 있을 뿐이지 학교 교육을 집에서 듣고 있기는 해요.
저희가 이제 코로나 기간 중에 아무래도 방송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방역수칙을 지킨다고 이렇게 가운데 스크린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크린이 있으니까 마스크 안 끼고 한다고 해서 혹시나 걱정하실까봐, 네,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주제가 아시는 것처럼 학원 선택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은 약간은 이게 그 사심을 담은 방송이에요. 왜냐면 현서가 아시겠지만 사교육 없이 지금 삼 학년까지 집에서 영어를 해왔고, 저도 살짝 지금 살짝 사실 고민이 되긴 하거든요.
음, 네.
제가 사교육을 하면 안 된다, 이거 반대한다 이런 입장은 아니었고, 원장 선생님께서 워낙에 이제 경험이 많으시고 학부모 상담도 거의 오천 분 이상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다양한 엄마들을 만나면서 어떤 경험들을 주로 하시는지, 그리고 엄마표 영어를 하고 학원에 다니, 다니는 경우에 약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초반에, 네. 그리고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학원들을 선-, 선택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오늘 조금 얘기를 해주실, 어, 예정입니다.
네.
오늘 주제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엄마표 영어에서 사교육으로 넘어가는 시작 시기가 어떤지에 대한 거가 얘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사교육에서 실패하는 이유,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원장님께서 조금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 네.
어, 엄마 아빠의 영어 능력에 따라서 영어 학원을 보내는 시기는 달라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엄마 아빠가 영어를 좀 잘하고 익숙한 경우에는 엄마 아빠의 영어를 아이가 보고 좀 본받을 수도 있고, 또 엄마 아빠가 해주고 싶었던 교육을 최대한 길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달라지는 것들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상황은 이제 경제적 상황, 엄마 아빠가 맞벌이를 하는지 아니면은 뭐 너무 바빠서 엄마나 아빠가 영어 <clears throat> 교육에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이런 경우에는 그 경제적 상황 때문에 좀 빨리 시작되거나 어 아니면은 그 너무 늦게 시작될 수도 있어요.
음.
오히려 엄마 아빠가 영어 학원을 골라줄 그런 또 시간도 없어서 놓치는 거죠.
음. 음.
어, 다음 달에 가자 뭐 이러다 보면 내년에 가게 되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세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건 아예 목표가 유학인지 아니면 국내 명문대를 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꿈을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집 상황과 상황에 맞는 시작 시기가 따로 있다. 그 중에서 엄마 아빠의 영어 능력, 경제적 상황, 그리고 아이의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 해주셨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사실 엄마가 영어 선생님인 출신이 있죠. 아니면 엄마 아빠 중에 한 분이 유학을 다녀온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가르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럼 영어 학원에 들어가는 뭐 학원비도 적은 돈은 아니니까 내가 가르치고 그 돈 나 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엄마가. 뭐 이제 아빠 같은 경우에도 어, 우리 아이 영어 내가 가르칠 테니까 이번에 골프채를 하나 바꿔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아빠나 엄마 둘 중에 한 이제 분이 영어를 잘하면 아직 우리 아이가 어릴 때는 내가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아직은 쉬운 영어니까.
저희가 그런 경우죠.
음.
네, 저희가.
아직은 쉬운 영어니까 내가 가르치겠다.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엄마 아빠의 영어 경험, 능력에 따라서 영어 교육을 시작하는 시기가 좀 늦어지거나 빨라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영어를 조금 하는 경우일수록 좀 늦게 시작하는 경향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고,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이건 보편적인 거고 오히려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영어를 잘하니까 그 중요성 때문에 빨리 노출을 시키는 경우도 있죠.
네. 빨리 하는 경우도 있고. 네.
기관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저희 같은 경우는 현서가 그냥 현서 엄마나 제가 집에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안 보냈던 것도 있고, 사실은 원장님 만나고 나서 이 학원에 대해서도 알고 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기긴 했어요. 왜냐면 우리 엄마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말 같은 경우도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떤 주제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식도 굉장히 많이 확장이 되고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쓰는 표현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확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솔직히 학원을 보내야 되나라는 고민을 조금 하고 있, 있긴 해요. 네.
아빠표영어 오래 하셨고 또 현서가 한 번도 사교육 경험이 없다고.
없죠. 네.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영어를 잘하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현서는 외향적인 성격인가요? 내성적인 성격인가요?
현서는 뭐 보시는 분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
A few moments later.
내성적이진 않아요. <laughs> 내성적이진 않고 외향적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데 외향적, 활달하죠.
활달한 성격.
활달한 성격이죠.
네, 네. 활달한 성격이면 학원 보내는 거 좋아요.
좋고, 네.
좋아요. 왜냐면은 친구를 만나서 거기서 교류할 수 있고 또 소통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활달한 성격 좋고요.
네네.
그리고 아이가 승부욕이 있는 편인가요?
어, 승부욕이 <laughs> 굉장히 강합니다.
음,
아빠한테도 뭔가 게임을 하거나 이럴 때도 안 지려고 하고, 현서는 약간 느낌이 아빠를 항상 경쟁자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빠를 경쟁자로.
네. 그래서 아빠한테 뭔가 못하는 거 보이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고, 뭘 하나 하더라도 아빠는 내가 아빠보단 잘해야지라는, 네.
아, 분발하셔야겠는데요.
그런
<laughs> 공부하셔야겠어요.
<laughs> 공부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승부욕 있는 아이는 학원에 가서 얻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네네네.
우리 아이가 이제, 이제 승부욕이 있으면 어, 이제 지적 호기심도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무엇을 이제 잘하는지, 얼마큼 호기심이 많은지, 거기서 느끼는 이 즐거움이 학원을 가고 싶어요라고 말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현서는 그러니까 사실 그 지난주, 지지난주인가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저희가 프로젝트 수업을 한번 하루짜리 했었잖아요.
아, 네, 했었죠.
그때도 현서가 오, 가자고 하니까 제일 먼저 이제 걱정했던 게 뭐 나보다 잘하는 애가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싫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현서가 승부욕도 굉장히 강하고 자기가 하는 걸 잘하고 싶어 하는데 저는 그걸 빨리 깨주고 싶거든요. 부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깨준다는 게 너보다 잘하는 애 많아.
어떻게 깨주고 싶으신가요? 네. 음,
<laughs> 그리고 네가 다른 친구들보다 못하는 거 괜찮아. 네가 항상 최고가 아니어도 괜찮아.
어, 이게 좋은 포인트예요. 음, 네네.
아빠는, 아빠 엄마는 그런 거 괜찮으니까 어디 가서도 그렇게 막 항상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거 좋지만 그 결과 자체에 대해서는 현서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너보다 잘할 수 있는 친구도 있다는 걸 인정을 해야 돼.
음,
이렇게 이제 좀 설명을 해주고 싶은 거죠. 근데 지금은 사실은 그럴 기회가 없어요. 왜냐면 현서가 학원을 가본 적이 없고 <clears throat> 학교에서 수업한 게 전부이고 학원은 지금 피아노 학원하고 그다음에 태권도 한 두 주 전에 시작했기 때문에 현서가 잘하는 건 아니어서 어, 영어에 있어서는 자기가 굉장히 잘한다는 거를 알고 있다 보니까 그거를 놓치기가 싫은 것 같아요.
음, 제가 하나 생각나는 사례가 있어요. 어떤 학생이 혼자서 공부를 오래 하다가 왔는데 잘하는 편이었어요.
네.
자존감도 높고 이제 공부에 대한 자존심도 센 거죠.
음, 음. 네.
그러다가 늦게 조금 학원에 온 편이었는데 모르는 것도 아는 척하기 시작했어요.
네. 음.
모르는 것도 아니면 어설프게 아는 것도 알 것 같은 것도 다 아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를, 그러니까 되게 그거는 이제 영어 교육이라는 것보다 어떤 그릿이잖아요. 실, 실패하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어서 그건 좀 빨리 부모 입장에서는 빨리 고쳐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아이들을 학원을 보내는 시기가 따로 다 다르다, 시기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아이의 목표에 대한 얘기가 또 하셨었어요. 아이의 목표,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의 목표가 이게 아이의 목표인가요?
아, 네네. <clears throat>
엄마의 목표인가요?
물론 둘 다 있죠.
네, 네.
처음에 모든 것은 엄마의 목표에서 시작하죠.
네, 네, 네.
아이가 유학을 갈 건지 아니면은 이제 국내에서 어, 뭐 국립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갈 건지에 따라서 two track을 다르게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유학을 갈 건지. 학원을 선택할 때 말씀이신 거죠?
그럼요. 왜냐면 유학을 갈 거라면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는 상관없지만 오 학년 때부터는 그 중학교 때부터 받게 될 내신 관리, 그 내신 관리를 위한 관리를 오 학년 때부터 받아야 돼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 관리를 받으세요?
그렇죠. 왜냐하면 초등학교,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이제 내신 관리라고 하게 되면 원어민 선생님의 도움 받는 게 아니라, 어, 내신을 담당하시는 한국어 선생님이랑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 용어, 한국식 문법 용어도 좀 알아야 되고 영작도 꼼꼼하게 정확한 영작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
그런데 유학을 갈 거라면 그거보다는 오히려 자유롭게 표현하고 긴 문장들을 좀 빨리 쓰고 에세이 연습도 하고 어, 다양한 그 과목에 대해서 조금씩 영어로 듣고 말하는 게 편한 게 훨씬 유리하죠.
이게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은 게, 사실 저는 어, 현서 인생에 대한 설계라든지 로드맵, 교육 로드맵 같은 게 없거든요. 우선은 조금 그냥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생각 때문에 그런 거고, 국내에 이제 대학을 가게 되면 고등학교 때 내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나오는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한 준비를, <laughs> 그거에 대한 관리에 대한 관리를 <laughs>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는 시작하셔야지 된다.
왜냐하면 이제 성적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성적에 밤잠을 또 못 이루실 수도 있어요.
음.
시험 영어는, 시험 영어는 나 때도 그랬지만 지금은 중요하지 않게 내가 여길 자신이 있다. 그런데 막상 아이가 성적표를 들고 오면, 어, 성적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그쵸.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면은 보습이 시작되는 거고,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two 채널을 염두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나중에 갑자기 소위 말하는 원어민식 영어, 토플식 영어, 북미식 영어, 실용 영어, 미국식 영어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 중학교 가서도 구십 점은 그냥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나오는 이유가 문법 때문이라면 갑자기 문법 특강을 찾게 되실 거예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음.
중학교 문법 특강, 영문법 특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 내신 성적을 잡으려고 하시니까 그 미리 걱정하셔야 되, 되는 것 같아요.
현서도 사교육 고민 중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 때문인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부분이라고 사실은 저도 지금 정확히 모르겠어요. <laughs> 뭐 때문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제가 책에도 썼지만 현서가 그동안 영어를 되게 이제 잘할 수 있었던 거는 현서 엄마 아빠가 특별한 목표가 없었고 그냥 즐기면, 즐기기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굉장히 잘할 수 있었는데 현서가 지금 잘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 잘할 수 있는데 엄마 아빠의 어떤 무지함 때문에 혹시 현서가 더 잘할 수 있는 걸 우리가 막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거에 대한 염려가 좀 있는 거죠.
음. 근데 현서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이런 게 떠올라요. 어, 이제 스케이트 선수 김연아 씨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릴 때 스케이트를 시작해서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 아주 잘 타는 걸 주변에서 듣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기관도 알아보고 좋은 감독이나 코치를 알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지금 그 고민이 시작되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래서 아까 이제 얘기, 그 얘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현서가, 현서도 학원을 다녀야 되나요?
네.
<laughs> 원장님이, 만약에 현서가 원장님 딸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음, 네. 저는 보내죠.
무조건?
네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왜냐하면은, 음, 회화라는 거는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연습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으면서 그거에 반응하는 연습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쵸, 그쵸.
또 디베이트 연습도 필요할 수 있어요. 현서처럼 말을 하기를 좋아하고 지금 speaking이 잘 되는 경우에는 다른 speaking 잘하는 친구와 함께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찬성과 반대로 이야기를 해서 근거를 말해보는 거죠. 그럼 근거 말하는 연습이 결국엔 나중에는 이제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소통 능력을 갖게 될 수도 있고요.
음. 네.
또 영어 학원을 가야 지금까지의 현서의 멘토는 아빠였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다음 멘토를 찾아야 돼요. 저 같으면 지금 그 멘토를 찾아주기 위해서 아마 학원 상담을 좀 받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하던 중이었고, 음, 현서도 지금 그럴 따-, 때가 된 것 같아요. 이 장희원님께서 원장님 학원 다니고 싶네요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원장님 학원을, 어, 좀 보고 놀랬어요. 네. 원장님 학원을 보고 좀 왜 놀랬냐면, 지금 권현우 원장님 같은 경우는 분당에서 학원을 사 호점까지 내시고 이제 판교에 오 호점을 준비를 하고 계신데, 이 네 개의 오 호점까지 다 컨셉이 다 달라요.
그게 다 다른 학원인 줄 알아요.
네. 다 다른 학원이라고 하니까 무슨 얘기냐면, 원장님이 제가 교육 철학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아이들이 학습 성향이 다 다르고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학습하는 방법도 다 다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 공부하는지, 어떤 환경에서 했을 때 공부가 잘 되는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학원들의 컨셉이 다섯 개가 다 다르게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사실은 그 교육도 사실은 이게 사업이다 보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